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최수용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방영하고 있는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과 신규 채널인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유튜브를 애청하고 계시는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 해외에 계시는 동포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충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해 올립니다. 앞으로 필요한 얘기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도 올려놓겠지만은요, 저희들의 홈페이지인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한글로 치셔도 되고 아니면 영어로 www.k-cia.kr 이렇게 치시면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홈페이지를 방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오셔서 여기저기 <clears throat> 구경도 하시고요. 그리고 거기에 저희가 여러 광고도 올려놓고 했으니까 여러분들 보고 싶은 거 다 보시고 또 남기실 귀한 말씀들은 게시란 글에다가 글로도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매일마다 체크가 안 되지만 가능한 한 빠른 시간 내에 확인을 해서 답신을 드릴 내용들은 답신을 드리고 또 그 안에 있는 저희들 이메일 dustwnd7@gmail.com입니다. 사람들 따라서 뒤에 dust 먼지와 바람인데요. WIND가 아니고 WND 숫자 7입니다. 그러니까 DUST WND 숫자 7 그리고 골뱅이에 gmail.com이에요. 그곳으로 <clears throat> 이메일을 보내주시거나 그리고 게시판에 어떠한 내용도 다 환영합니다. 심지어 뭐 김정은 만세, 뭐 조국, 뭐 적화통일 만세 이런 거 써주셔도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따뜻하게 모시겠습니다. 따뜻하게. 관타나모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큰 가마솥이 될 수도 있고 하니까 조국을 배반하고 조국을 경멸 능멸하는 자들은 누구든지 우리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홈페이지에 와서 마구마구 뭐 낙설해도 좋아요. 따뜻하게 마지막 가는 길까지 잘 모시고 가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요, 이재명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임종석 이야기입니다. 이재명이가 이번에 재판을 받죠. 이 선거법 관련된 재판을 TV 생중계를 해야 하는 이유를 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임종석 덕분에 우리 민노총에서 강령을 바꾸지 않으면 안 되는 아주 <clears throat> 절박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민노총 강령을 바꿔야 되는 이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 올리겠습니다.
10월 15일이 이재명이가 선거법 위반 1심 마지막 재판이 있게 되는데 판사가 판결문을 읽는 것을 전 국민들에게 TV와 유튜브로 생중계해야 할 필요가 있다. 이 점을 생중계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이재명이는 자기 자신이 무죄라고 주장을 하고 있으니까 이번에 판사가 무죄를 선고할 것이라고 아마 저 스스로는 확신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이는 자기의 무죄가 전 국민들에게 알려질 테니 1심 마지막 재판에 TV 생중계를 반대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마도 이재명이는 자기의 무죄를 전 국민에게 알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니 속으로는 TV 생중계를 바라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민주당이나 이재명 팬클럽인 개딸들도 판사가 1심 판결문 낭독하는 것을 TV로 생중계하는 것을 은근히 바라고 있을 것입니다. 국민의 절반이 이재명이가 무죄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검찰이나 판사도 한치의 정치적인 고려 없이 증거대로만 수사했고 판결했다는 이 엄연한 사실을 전 국민들이 판결문을 들어보고 직접 판단하게 만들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현명 우리 국민들께서는 서울법대를 나온 판검사들보다도 더 똑똑하고 더 지혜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판결문을 들어보면 이재명이가 거짓말하는지 검찰이 거짓말하는지 판사가 거짓말하는지 금방 국민들 앞에 판가름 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국민 주권 국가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대통령, 대법원장, 법무부 장관은 국민의 명령을 반드시 들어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재판도 TV로 생중계하였는데 이재명의 재판을, 문재인의 재판을 생중계하지 못할 이유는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림종석이가 통일하지 말자고 발언하는 바람에 <clears throat> 민노총이 와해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민노총의 주력 부대인 금속노조 강령에 보면 통일 조항이 있습니다. 김정은이는 통일 안 하겠다고 했는데 남한 내의 간첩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림종석이도 통일에 반대한다고 하니 금속노조는 강령에서 이 조항을 반드시 빼야 합니다. 자, 통일에 대한 정의를 볼까요? 우리는 우리의 국토를 강점한 미군을 조속히 철수시키며 자주 평화 민족 대단결의 원칙에 기초해 통일 조국을 건설하기 위해 투쟁한다. 자, 이 못 같은 조항은 북한 괴뢰들이 갖고 있는 북한 사회주의 헌법 제9조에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제9조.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은 북방부에서 인민정권을 강화하고 사상, 기술, 문화의 3대 혁명을 힘있게 벌려 사회주의의 완전한 승리를 이룩하며 자주 평화통일 민족대단결 원칙에서 조국 통일을 실현하기 위하여 투쟁한다.
자, 김정은과 간첩대장 림종석 동무가 통일을 안 하겠다고 했으면 이 조항을 강령에서 빼야 합니다. 자, 안 빼고 그대로 이 강령을 들고 있으면 금속노조는 북한 간첩 조직이 노조로 위장하고 있었던 것이 그대로 탄로가 나게 됩니다. 만천하에 공개되죠. 따라서 한미연합군이 북한 지역으로 밀고 올라가면서 비상전시계엄을 선포하면 금속노조 전원은 간첩죄로 체포될 수 있습니다. 비상전시계엄이 선포되면 간첩죄는 민간인도 군사재판에 회부가 되고 재판은 무기징역까지 단심으로 끝납니다. 너 간첩! 무기징역! 하고 땅땅땅 하면 그냥 무기징역으로 끌려가는 것입니다. 민변이 아무리 변론을 한다 해도 군사재판은 판결이 이미 정해져서 내려오기 때문에 증거 따위는 결코 필요하지 않습니다. 금속노조를 이적단체로 지정하고 전원 체포령 내리고 잡아온 사람 전원을 무더기로 간첩죄로 무기징역 때려버리면 그냥 끝나버리고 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론 방송을 통해서 간첩죄로 무기징역을 때렸다고 하면 전 국민이 아마도 사형시키라고 난리를 칠 것입니다. 그걸로 그냥 끝나는 것입니다. 여차하면 간첩으로 몰려서 금속노조 전원이 무기징역 받고 북한 요덕수용소, 개천수용소, 아오지 탄광에 갇히게 될 것입니다. 김정은이도 수령이랍시고 통일을 안 한다고 했습니다. 자, 이 남한의 하수인 바풀떼기 간첩대장 림종석이도 통일을 안 한다고 했습니다. 금속노조는 통일조항을 강령에서 빼야 하겠는데 이걸 빼려면 대의원 회의를 거쳐야 하는데 여기서 여론이 여러 갈래로 갈라지게 되고 멋모르고 가입했던 일반 노조원들도 북한 괴뢰의 사회주의 헌법 제9조 내용인 통일조항이 금속노조 강령에 들어있는 것을 뒤늦게 알게 되면서 놀라고 급속하게 이탈하게 될 것입니다. 금속노조가 무너지면 민노총이 힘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대의원들도 지난 30년, 40년 동안 통일운동한 것이 그냥 한마디로 헛지랄, 개지랄 한 꼴이 되어버리니 화병으로 자살하는 사람도 생겨날 수 있을 것입니다. 북한 괴뢰에서 지령받고 행동하느라 뇌세포가 별로 없었겠지만 그나마 조금 남아있던 뇌회로가 불타버리게 됩니다. 자, 그러는 그 가운데 자중질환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민노총 선언문에도 보면 통일조국, 통일이란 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을 안 빼면 간첩 조직이 되는 것이고 김정은 수령님 지령에 거역하는 것이 됩니다. 빼자고 하니 자기 자신들이 30년, 40년 인생을 다 바쳐 노력한 것이 헛지랄, 개지랄 한 것이 되고마니 맥이 풀리게 되고 계속 놔두자니 본사의 상부 명령을 따르는 불경죄가 되니, 자, 그 안에서 통일 조국이란 단어를 빼자는 파와 그냥 두자는 파가 갈라져서 싸우게 될 것이고, 멋모르고 가입한 일반 회원들은 뒤늦게 알고 후회하며 놀라서 급속하게 금속노조를 이탈하게 될 것입니다. 윤석열 정권이 전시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민노총, 금속노조, 전교조 등을 이적단체로 규정하고 몇 월 며칠 몇 시까지 탈퇴서를 법무부로 제출하면 사면해준다고 하면 대거 빠져나가고 골수 간첩들만 남게 될 것입니다. 비상전시계엄이 선포되면 간첩 체포 시 저항할 경우 사살도 가능하니 민노총 간부들은 저항하지 않는 편이 목숨을 구할 수 있는 마지막 길이 될 것입니다. 문재인이가 2012년 대선 당시 사람 중심을 외쳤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은 문재인 집권 5년 동안 사람 중심을 사용해왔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 중심은 북한 괴뢰 사회주의 헌법 제3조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은 사람 중심의 세계관이며 인민대중의 자주성을 실현하기 위한 혁명사상인 주체사상, 선군사상을 자기 활동의 지도적 지침으로 삼는다 하였습니다. 자, 이것과 제8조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사회제도는 근로인민대중이 모든 것의 주인으로 되고 있으며 사회의 모든 것이 근로인민대중을 위하여 복무하는 사람 중심의 사회제도이다. 국가는 착취와 압박에서 해방되어 국가와 사회의 주인으로 된 노동자, 농민, 군인, 근로인텔리를 비롯한 근로인민의 리익을 옹호하며 인권을 존중하고 보호한다. 바로 이와 같은 허무맹랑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법에서 따온 것이기 때문에 비상전시계엄이 선포되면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 보좌관들, 당직자 및 더불어민주당 당원 전원을 이적단체, 가입죄, 간첩죄 등으로 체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대한민국 최고의 공안검사이신 고영주 변호사님이 자유애국 시민들의 뜻을 모아서 더불어민주당과 진보당 해산 국민운동본부를 발족하고 법무부의 이 두 정당에 대해서 위헌정당 해산 요청을 법무부에 이미 제출하였습니다. 현재 법무부가 검토 중에 있으니 비상전시계엄이 선포되자마자 더불어민주당을 북한과 연계된 이적단체로 선포하고 국회의원들을 다 잡아들이면 되겠습니다. 지난 8월 30일 경찰은 미 대사관 앞에서 주한미군 철수를 매일마다 외치고 있는 민중민주당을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압수수색을 하였습니다. 이것은 더불어민주당을 국가보안법으로 박살내기 이전에 국회의원이 없는 곁가지부터 먼저 가지치기를 하는 것이고, 어느 정도 청소가 되면 국회의원 3명이 있는 진보당을 잡아들이고 위헌정당으로 해산시킬 것입니다. 그 다음은 바로 더불어민주당이 차례가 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범야권과 선거법 위반, 송영길 돈봉투 사건 등으로 내년도 상반기 중에 약 50명 정도 금배지가 날아갈 것입니다. 그러면 서로 공천 받기 위해서 4분 5열이 되겠죠. 림종석이는 2017년 12월 9일부터 11일 사이 UAE를 거쳐서 레바논에 갔습니다. 레바논에서 또 시리아에서 암약하고 있는 북한 대사들 또 북한 요원들을 접촉을 하고 돈을 갖다 주게 됩니다. 자, 그 돈을 퍼다 주고 나오다가 당시 트럼프 대통령 측에서 파견한 미 중앙정보국 CIA 요원들에게 잡혀서 하마터면 관타나모에 끌려갈 뻔했다는 이런 이야기가 들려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죽음을 앞에 둔 림종석과 당시 림종석과 동행했던 국정원 1차장 서동구, 국방부 차관 서주석 이자들도 <clears throat> 미국 측에게 충성맹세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림종석은 미국에 유학하고 있는 딸아이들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이 미국 정보기관, 이 공작관들의 요구에 굴복을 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국정원 차장이었던 서동구도 딸 아이들이 둘이 있는데 그 아이들도 미국에 있으니까 뭐 충성맹세를 충분히 했겠군요. <clears throat> 자, 국민 여러분, 이미 림종석 동무와 같은 자에 의해서 전대협이나 전교조, 민노총 등의 주요 핵심 간부들의 명단과 보통 일반 회원들의 명단은 이미 미국 정보국에 다 넘어갔다고 생각하는 것이 편안할 겁니다. 림종석이는 미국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야 됩니다. 만일 안 하게 되면 미국에 있는 림종석의 딸이 미국 정보기관에서 바로 그 러시아 마피아단들하고도 친해요. 그러면 마피아단들이 운영하는 술집이 있죠. 또 그네들이 운영하는 또 몸 파는 창녀촌도 있습니다. 이런 곳에도 비싼 값으로 팔아넘길 수도 있고, 또 네바다 사막에 팔만 모가지만 내놓고 파 묻어버릴 수도 있죠. 그리고 한국 한인 대학생들 마약 사건으로 엮어서 평생을 미국 감옥에서 친환경 무상급식을 먹게 해주는 방법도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만나봤던 미국 정보기관의 요원들은요, 가방끈이 짧아요. 주로 다니던 학교 한 절반 정도가 미국의 아이비라고 불리는 브라운, 예일, 프린스턴, 하버드, 이런 유펜, 이런 학교 출신이라 절반 되고요. 나머지는 또 유수한 뭐 주립대학도 좋은 데가 많죠. 그러니까 이 미국 정보기관 친구들은요, 가방끈이 짧아요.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니까 가방끈이 짧기 때문에 학교 다닐 때 mercy, 자비라는 거, 그레이스, 뭐 은혜 이런 거는요, 배워본 적이 없는 친구들이에요. 자, 그러니까 영어로 자비라는 단어를 써보라 그러면 쓸 줄 아는 사람들이 몇 명 없어요. 뭐 한두 명 있을까 하면 많겠죠. 자, 림종석이가 막판에 문재인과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광주 5.18 세력들, 범야권 등 민주화 세력으로 그동안 포장되어 있었던 조직들이 바로 뭐다? 바로 북한 괴뢰 대남 공작기관 지령을 받고 움직였던 북한 괴뢰 조직의 간첩 조직이라고 폭로를 해버린 것입니다. 림종석이 이것처럼 북한의 예하기관 간첩 조직이라고 폭로한 것은 즉 무엇이냐? 나만 살면 된다. 트럼프 쪽에 붙어서 나만 살고 동지들은 언론화되고 부러워서 저들은 간첩이었다라고 지금 이실직고를 해버린 것입니다. 물론 김정은과 동일하게 통일 반대론을 들고 나오는 형식을 취했지만은 자신의 과거 통일사업 역군이라고 했던 자신의 동지, 빨갱이 간첩 동지들을 윤석열 정권, 미국 정부, 미국 정보기관에게 팔아넘긴 꼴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리석기, 윤미향, 이자들도 자식들이 다 미국에 유학을 가 있습니다. 자, 얘네들 역시 그자들의 아이들이 미국에 인질로 잡혀있는 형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식들이 창녀촌에 매음꿀에 안 팔려가게 하려면 미국 측 말을 잘 들어야 할 것입니다. 자, 미국의 그런 촌은 남녀 가리지 않고 다 받아줍니다. 자, 윤미향 역시 조청년과도 접촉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던데 이미 조청년의 조직도나 조청년의 명단 이미 다 미국 정보기관에 넘어간 것으로 평가됩니다. 자, 이 친구 윤미향이 리석기 얘네들도 아마도 자기 자신들의 동료들에게 제거를 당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우리 많이 봤죠? 이재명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이 전부 다 어떻게 됩니까? 자살을 당하게 됩니다. 이자들도 똑같이 역정보를 흘린 덕분에 이자들도 자살을 당하게 되겠군요. 자, 이와 같은 리석기, 림종석, 윤미향 이런 자들이 북한 괴뢰도당 그리고 조청년, 중국의 이런 관련된 역정보를 열심히 흘린 덕분에 드디어 북한과 중국이 망국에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내파되어서 붕괴되어 가고 있습니다. 요즘 들어서는 더 빠른 속도로 붕괴되어 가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원래 신분이 발각된 이중 스파이는 용도가 폐기되는 것이죠. 쓰고 나면 버려지거나 아니면 배신을 당한 쪽에서 괘씸죄로 처단을 해버립니다. 아주 비참한 종말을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종북 주사파 중에 자식이 미국에 있으면 다 인질로 잡혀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종북 주사파들은 지금의 상황에서 가장 할 수 있는 좋은 일은 있는 돈 다 집 팔고 은행에 저금됐던 돈 다 찾아들고 한국을 떠나는 것이 여러분들의 생명을 부지하는 가장 빠른 첩경이 될 것입니다. 만일에 그걸 안 하게 되면 지금 이재명 옆에서 열심히 충성을 하다가 자살을 당했던 김문기 처장 같은 그런 운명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꼭 명심하기 바랍니다. 자, 더불어 지금 윤석열 정권에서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 지금 이 디지털 화폐 CBDC를 갖다가 추진하고 있죠. 자, 이 CBDC가 이제 본격화돼서 시작된 순간에 종북 주사파들의 모든 재산이 어떻게 된다? 영원히 될 수 있다. 재산이 없어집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임종석 동무를 비롯해서 윤미향 동무 그리고 리석기 동무 등등과 평상시 때 가깝게 지냈던 사람들은 살기를 원한다면 빨리 재산 처분하고 미국으로 도주해서 기왕이면은 FBI나 CIA에 가서 여러분들이 취득한 모든 관련된 내부 정보를 알려주세요. 그러면 미국에서 아마 잘 대해줄 겁니다. 자, 국민 여러분, 이렇게 지금 망국이 되어갈지도 모르는 현 상황에서 지금 난파선에서 탈출하려고 애쓰는 쥐새끼들 모양 지금 이재명과 종북주사파들의 허둥지둥거리는 이야기를 오늘 했습니다. 자, 국민 여러분, 주변에 종북주사파들에게 알려주세요. 살고 싶으면 빨리 재산 처분해서 도망가라. 두 번 다시 한국으로 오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해주는 것도 여러분들의 동료인 주사파들에게 생명을 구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과 또 신규 채널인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자, 끝으로 광고 하나 드릴게요. 지금 유튜브 알고리즘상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더 많은 사람에게 더 많은 경우에 전파가 된다고 하니까요. 꼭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시고 이미 누르셨던 분들은 안 누르셔도 됩니다. 왜? 다시 누르면 아직 처음 보는 것처럼 돼버리니까요. 자, 오늘도 저희 방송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